람머스로 해신작쇼를 가면 찰떡이에요. 초반에 레드 전쟁 갱 와서 퍼스트 킬 해주고 bottom에 전쟁이 나와서 이때 한번 살려주고, 지금은 해신작쇼가 없는데 그래도 군단의 방패만 껴도 엄청 방어가 세고 목마라기를 먼저 마스터를 했어요. 이게 방어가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확실히 잘 버티더라고. 과하다 싶을 정도로 방어를 올려야 잘 버티고 상대방 CC기를 걸 수 있어서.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하다가 용을 먹고
파랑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서 애들 밀릴 때 한번 잡아주고 유미까지 깔끔하게 클리어. 이제 완전 반전이 되는 상황이 와. 죽을 뻔했어. 근데 궁 써서 포탑 끼고 싸우는데 잡죽이지만 잘 버텨서 리신 잡고 좀 이제 판도가 바뀌기 시작해. 그러고 나서 이제 두 번째 갱을 시도를 하지. 위를 보고 세트가 내려오는 것 같아서 이거는 킬각이다 해가지고 쭉 가다가 내려찍기 빵 하고 이게 제대로 들어갔어. 일라오이가 궁 썼는데 버텼네. 이거를 버티네. 와, 일라 궁을 버텼네. 그래서 더블 킬하고 리신도 잡았는데 두 번째 갱 성공했지. 이때부터 이제 승승장구야. 애들이 한타를 다 잡고 리신 혼자 남은 거야. 지금 상황에서 리신을 잡아야 승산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끝까지 쫓아갔지. 리신 잘 도망가더라고. 위에서 카타가 길 잡아주고 쭉 가고 리신이 잠깐 막아주는 사이에 다시 한번 여기서도 이제 유미까지 잡으면서 이제 트리플 킬해서 갱 3개 다 성공했고, 이제 포탑 쫙쫙 다 밀어주고 한 번 더 들어가지고 레넥톤 잡고 마지막에 리신이 잘못 들어와. 리신이 잘못 그래서 리신이랑 유미랑 다 잡고
더블 킬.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세라핀 잡고
학살 중입니다.
레넥톤도 잡아주고 내셔 먹어주고
파랑팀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.
다시 가서 리신 잡아주고
제압되었습니다.
더블 킬. 이렇게 해서 질 뻔한 게임을 깔끔하게 마무리. 승리.